여기하고
얼마나 된 거예요, 고객님?
포인트.
지금 저희 물 새는 거 안 지 한 달 지났어요? 여기
뭐 여기
여기도 샜네? 어우.
그러니까 다 하세요. 그냥 천천히 보시면 돼요.
제일 심한 데가 안방.
예.
젖어 있네.
아.
어? 아, 젖어 있는 게 아니고 잠깐만.
물 다 들어가고 말리다 보면
지금 젖었는데 무슨 말리는 게 없어.
여기가 지금 곰팡이 났고 이 안에도 곰팡이가 지금 없던 게 생기고.
아, 이거 천장 다 드러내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지금 열어놓고.
네, 물 있네.
잠깐 이제 여기 사진 좀 찍어야 되는데 올라가실까요?
어? 아니구나. 물이 아니구나.
네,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로 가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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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집에 들어왔어요.
와, 저기 봐라.
여긴 진짜 심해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장롱이 다 젖었어요.
아, 장롱도 바꿔야 돼, 이거. 어우.
양동.
아니요, 일단 다 검사해보려고요.
물 떨어져요, 여기 지금?
일단 저도 지금 이제 시작했으니까 사진 찍고
하루에 얼마큼 받아요?
이틀에 저걸로 반, 한 3분의
촬영하고 있거든요.
이틀에 반.
2? 이 정도? 한 번 저거 물 빼는 거 놓쳤다가 완전 다.
아, 3분의. 아, 넘치고.
모르겠어요. 일단 해보고 나서 상황.
여기
이틀에 반 정도 찬다.
지금 곰팡이 나기 시작. 저희가 닦지도 못하고 있는 거 계속 오셔가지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량은 항상 똑같죠?
여기도 맞아요.
물량은 항상 똑같아요?
천정 여기 지금 새고 있고.
네.
열어서 사진 좀 찍어주세요.
아, 사진이요? 잠깐만요. 사진 찍을 만한 게 없어요. 소견이 없네, 여기.
네? 안에는 괜찮아요?
네, 근데 여기, 잠깐만.
거기가,
저쪽으로 젖는 거 아니에요?
아하.
저쪽 구석이에요.
젖어 있네, 이건.
네, 그렇다니까요.
이건 젖어 있네. 그냥 하수처리가 좀 빠지네. 아, 좀 빠지네. 욕조, 욕조.
아이고,
아까 전에 여기 있는 거 제가 사진 찍어드렸어요.
다른 데는 이렇게 젖어 들어왔는데 근데 조금씩 이러지 않았거든요. 근데 계속 젖어 가고 있으니까 젖는 거 보고 아는 거고.
으아, 엄청나게 새네.
화장실은 천장에서 물이 새는 거니까.
엄청나게 새네.
아우, 곰팡이.
네.
네, 치워보세요.
지금 오셨네?
지금도 새네요.
네.
불 좀 비춰주세요.
아니,
지금도 새네. 그쵸?
네.
지금도 맺혀 있잖아요.
많이 새는 거예요. 이 정도면.
지금도 물이 새.
지금 물이 지금 사방으로 다 퍼졌네.
구조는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새고 있는 거죠.
사장님 혹시 보험 가입하세요?
그럼 다시 오셔가지고 좀 보시고 좀 어디가 그런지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고는 안 오시니까 저는 그분들을 못 믿겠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그 사람 이야기로는 기계를 탐지기를 대고 기계를 돌리면서 해도 새는 데 없다는 거야. 그렇게 새는 거는 없고 이제 밑에 집에서는 자꾸 물이 새고 있고
계속 새고.
혹시 옆집도 탐지했어요?
그러니까
옆집도?
옆집도 탐지를 해가지고 거기는 안 샌다 그랬어요.
음,
이 정도 물이 되면 그 공압을 불고 가스를 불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예.
그래서 물이 계속 새고
음,
계량기로 약식 테스트 하면 돼요.
있는 거지.
예.
그래서 보고.
한번 보자고요.
이 정도 양이면.
제가 오죽하면 전라도 광주에서 여기를 지금
아,
전라도 광주에서 오신 거예요?
매일 와요, 매일.
<laughs> 누수 때문에요?
미치겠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네, 누수 때문에. 혹시 여기 베란다는 건식으로 사용하시네?
예.
네. 보일러 좀 잠깐 볼게요.
밑에 여기서 새더라고 바닥에.
안에서 셌고 두 번째는 바깥에서 셌고.
아, 센 거 확인하셨어요?
예.
예, 했어요. 요 안에서 공사했고요.
아, 이제 거품 테스트 한번 하시고.
예, 그래서 하여튼 뭐, 그 두 분, 두 번이나 오셔가지고 잡고 또 세 번 와서 전체 또 잡고 다 했는데 이게 지금도 이게 잠궈놓고 이게 보면 내장이 안 돌아가요.
계량기가 안 돌아간다고?
예, 계량이 안 돌아가더라고요. 지금. 이틀 전에 봤는데 안 돌아가요.
됐어. 풀라 그러는 거예요. 그 정도 물이면. 이거 보세요, 별침. 돌잖아요. 그죠? 네, 누수 있는 거예요.
많이는 안 도네.
한참 드시긴 하네.
그러니까 제가 그 정도 양이면 한두 바퀴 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누수가 있네.
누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하루 종일 새하고
분명히 있어야지 물이 새지. 그 누수가
네.
며칠
잡던데
네.
아니지 저게.
그러면 두 번 전에 그렇죠. 그것도 알 수 없네, 그죠? 아, 근데 그게 아니고 한번 누수 잡고
네?
온수를 잠근 상태니까 얘가 안 돌면 온수가 누수고 돌면 냉수가 새는 거예요. 냉수가 새네요. 냉수가. 네? 냉수.
그럼 저기가 많아.
냉수 누수예요. 냉수 누수. 네. 제 냉수죠. 네. 냉수 누수예요. 냉수.
그런데 이쪽, 여기는 약간 그렇고, 몰라, 여기는 지금 뭐,
네. 여기에는 배관이 들어가는 자리가 없어요. 여기는.
이쪽은 그래요?
예, 여기는 배관 자리가 없고 여기가 낮으니까 이쪽으로 흐르는 거예요. 보면 배관이 이쪽 자리로 들어간다고.
아, 그럼 여기가 지금,
예. 배관이 여기로 들어간다고. 여기 베란다 있는 냉수가.
이쪽은 곰팡이 다 지웠더니 없는데, 여기는 또 곰팡이 또 다시 들어요.
예. 이거 봐봐요. 손으로 만져도 이렇게 물이 있는데.
아, 맞아요. 저때 여기도 만지면 물기가 있었어요.
<laughs> 예.
근데 이쪽은 지금은 물기가 없는데, 그쪽은 물기가 있네.
아, 물 엄청 많아요.
아, 물기가 좀.
그러면 또 어디서 또 샌다는 게
저기가
예, 당연히 새는 거예요, 이거. 이 정도면 미세누크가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새는 거예요.
음.
어느 정도 새는 거.
상황이 요거
아, 이거 보세요.
아,
<laughs> 이건 100%세요, 100%.
저기 저 안에 매지도 다 빠졌어요.
요거는 진짜 장담하는데 100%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거.
들려서. 네, 여기 보면은 저기가 틈이 다 빠졌어요.
어디가 그래요?
실리콘도 없고 이거
예, 유가 다 날라갔잖아요, 여기.
예?
다
어디?
유가 매지.
여기랑 저 안에도
유가 매지.
응.
이게 여기는 똑같아요.
이쪽은 낭 떨어지잖아요, 낭 떨어지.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완전히. 구멍 나 있잖아요.
물이 어디서 새는 거예요, 어디서?
그때 오셨던 분이 이것도 안 한 거면
여기서?
아니, 샤워를 하면 이쪽으로 새요.
예. 예.
근데 이제 샤워를 할 때마다 새느냐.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는 계속 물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물이 계속 머금고 있으면서 계속 새는 거야, 거기는. 그러니까 저도 저쪽 누수하고 아랫집 여기에 물 떨어지는 거하고 계속 고민을 해봤어요. 여기까지 타고 올 수 있나. 타고 올 수는 있어요.
그죠.
근데 그렇죠.
근데 이렇게 많은 양은 아니잖아요. 예.
예. 저기는 욕실이 원인일 수도 있겠네.
확실히 다르시네.
예.
이거 하고 나서 혹시 저 욕조 안에도 한번 점검해보세요.
예.
내시경 갖고.
예.
네.
요건 구멍 뚫어서 한번 점검 한번 해보고.
그러세요.
예.
다 점검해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거 하고, 그래도 안 잡히면 또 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죠?
물 잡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좌우간에 완벽한만 해주시면 뭐 더 이상 바랄 게
예.
이 전 무섭다 설치 개근집을 하셨어요?
없지.
냉수일 가능성이 커요. 아주 아. 2.8? 2.7? 2.7 보자고요. 2.7. 2.7. 압이 빠져야 되는데.
야이씨. 압이 안 빠지네요. 압이 안 빠지네요. 진짜 겁없다, 겁. 이발 난방 아니야? 아, 짜증나. 빤스다. 난방. 아, 또 이 씨발 또 이렇게 되냐, 이게.
아, 두 칸이네. 빨래 놓은 거는.
아파트 값 떨어져. 그렇게 하면. 욕먹어.
여기 주렁주렁 인집하면 AS 서비스.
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껴줘.
거기 안 들어가?
어디? 열어야지. 그렇지. 아니, 이거 반 열어놓은 거하고 다 똑같아. 다 열어놔도 상관없어, 이게. 볼로 떼는 건 똑같아. 어차피 온수 들어가는 양은 똑같은데 뭐, 한 배관에. 4.4, 4.4. 다 열어놓고 4.4야. 자, 이것도 이제 기다려야지. 물 쓰셔도 돼요. 물 틀어놨고요. 그리고 난방 걸고 있어요. 지금 난방. 혹시나 해서. 아래층에 지금 사람 있나?
시작을 하신 것 같은데?
물량을 체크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 상황에서. 왜냐하면 지금 냉수 온수는 누수가 없어요. 냉수, 온수.
그러면 뭘,
지금 그래서 보일러 난방을 지금 체크하고 있죠. 난방 배관에서 물이, 그러니까 에러가 뜨는 게 맞는데, 에러 뜨는 게 맞아요. 원래 보일러 난방에서 물이 새면. 근데 뭐 혹시나 해서 이제 다시 또 압을 또 확실하게 걸 거면 확실하게 딱 판단해서 딱 결론은 딱 맺어야 돼. 이건 배관 누수냐, 뭐 진짜 방수냐, 뭐 하여튼 그런 걸 결정을 줘야 돼요. 지금 물이 흘러나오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거기는 지금 안 세죠, 그죠?
네, 안 새요.
안 세죠.
네.
근데 그냥 거기는 왜 이렇게 하지?
그런 것 같아요. 방까지.
여기 다 있어, 여기를.
네, 부장님. 네네네네. 여기 배관 누수가 없어요. 네. 와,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쪽 분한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다 확인도 시켜드렸어요. 일단은 냉수 없고 온수 없고, 그리고 이게 계량기가 살짝 돌았던 게 이쪽에서 물 쓰면 자꾸 위층에서 물 쓰면은 계량기가 거꾸로 돌아요. 수압이 불안정하니까. 예, 거꾸로 돌고 다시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그게 누수가 없는 거거든, 그건. 예, 근데 제가 계량기 테스트할 때는 뒤로 돌진 않고 앞에만 돌았었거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누수라고 판단해서 들어온 건데, 일단은 지금 상황은 계량기는 앞뒤로 돌아요. 앞뒤로. 앞뒤로 도는 거는 위에서 물 쓸 때만 좀 약간 뒤로 빠지는 거예요. 계량기. 예, 그리고 일단은 온수도 다 불었고, 그리고 또 이제 다 난방도 다 불었어요. 예, 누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쪽에 일단은 아래층에 물이 많이 떨어지는데, 아래층하고도 한번 얘기를 해봐야 돼요. 물이 좀 주는지 안 주는지를. 그래서 제가 여기 욕실 지금 욕조를 지금 뚫고 있거든요. 아래. 예, 내시경 보려고. 그래가지고 이 상황을 한번 보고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예. 4시? 예, 알겠습니다. 가볼게요. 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볼게요. 예. 물 좀 받아줘, 형수야.
좀 받아주세요. 오케이, 버리.
됐어. 잘 꽂혀 있네요, 여기는.
네?
네, 잘 꽂혀 있다고, 여기 하수구에.
아, 잘 돼 있어요?
네.
그럼 누수가 없네.
잠깐만. 촉촉하게 젖어 있긴 하잖아요. 촉촉하게.
음,
촉촉하잖아요. 그죠?
음.
이런 것들은 이제 계속 물이 계속 스미는 거야, 아래로. 이런 데서 물 써가 이런 데서 다 기어 들어가서. 지금 하수구 막힘도 없고 하니까.
그거는 크게 뭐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네, 됐어, 됐어, 됐어. 네, 됐어, 됐어, 됐어. 방석, 됐습니다. 아, 긴장 조심. 유가 내시경도 한번 받고 이거 메꿔주고. 일단 유가가 가장 큰 문제였는데 그냥 내지도 그냥 덧방 해줬어요. 됐습니다. 이렇게.